또와 안녕하세요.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 또박입니다. 벌써 월요일 장까지 마감이 됐어요. 지금 이제 대체거래소가 움직이고는 있는데, 자, 오늘이 지나가는 새벽 1시 바로 그 시간에 전 세계 모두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 달 전에 트럼프가 제시했던 상호관세 유예 기간이 끝나가는 시점이 단 이틀 남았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넘어가는 새벽 1시부터 전 세계 각국에다가 관세율이 적힌 서한을 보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뭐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고요. 국내 증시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거예요. 자, 최근까지는 이런 이슈로 인해서 국내 증시가 잠깐 이렇게 쉬어가는 모습이 나왔죠. 시장에서는 항상 이 불확실성이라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관세율이 적힌 일종의 결과가 시장에 드러나게 되는 순간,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바에 따르면 불확실성 해소로 이제 증시에서 받아들이게 되면서 잠깐 눌려있던 이제 국내 증시 흐름을 다시금 이렇게 올려낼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시기적인 흐름에 맞춰서 오늘 이제 원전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도 어땠어요? 이 바닥을 다져주고서 한 5% 이상의 이렇게 반등세를 주면서 마감이 됐죠. 자, 오늘도 원전 관련돼서 큰 소식들이 많이 들려왔습니다. 제가 핵심 종목군들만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잘 가지고 계셔도 정말 올해 내내 그리고 앞으로 이어지게 되는 슈퍼사이클 속에서 충분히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죠. 아, 또박이가 말했던 게 정말 빈말이 아니었구나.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증명이 될 겁니다. 우리는 이 트렌드만 잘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진도도 함께 나가셔야죠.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어차피 또 원전입니다. 또 원전. 이제서 하반기 시작하는 만큼 우리 앞으로도 잘 준비해 보자고요. 알겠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바깥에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저는 추위도 많이 타고 더위도 많이 타는 편인데요. 뭐 조금만 걸어댕겨도 아주 그냥 땀이 삐질삐질 난리도 아닙니다. 그죠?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지금 전 세계가요, 역대급 더위를 먹고 있어요. 지금 글로벌 곳곳에서 이 폭염으로 인한 피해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러니하게도 원전 그리고 전력기기와 같은 기업들이 다시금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심지어 오늘 장 마감할 때쯤에는요, 한 3시 16분쯤에 제가 무료 공부방에 올려드렸었는데 중국에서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40도 내외가 되는 이 폭염 때문에 전력 소비량 자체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게다가 일부 지역에서는 정전 관련된 소식도 연이어서 들려와 줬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요, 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 이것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으로 돈 버는 거 쉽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자, 그게 왜 그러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지금 이미 가동 중인 화력 발전이라던가 혹은 수력 발전, 그리고 이제 태양광, 풍력과 같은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또 이제 원전과 같은 발전원들이 있잖아요. 자, 지금까지도 이렇게 슈퍼사이클이라고 불렸던 이 전력 관련, 지금 현재 가동되는 것만으로는 전력 수요를 충당을 완전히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건설이 많이 된다 하면서 슈퍼사이클이 진행된 거였죠. 왜? 어디에서 많이 나오는데? AI 산업이 커지게 되면서 엄청난 전력 수요가 폭발하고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보낼 전기도 굉장히나 부족한데 이거 폭염 때문에 정전까지 나. 그리고 앞으로 지구온난화가 더욱더 심각해진대. 그러면 당연히 어때요? 탈탄소, 탄소의 양을 줄이면서 지구온난화를 최대한 늦춰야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AI발 수요를 인해서 훨씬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될 이 전력 수요를 충당해 줄 만한 인프라를 재빠르게 구축을 해야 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 큰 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게 트렌드이기 때문에요. 근데 조정 조금 나온다고 무섭다고요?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찾아올까요? 제가 얼마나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달려왔는지 여러분들 모르실 겁니다. 감도 안 오실 거예요. 제가 왜 작년 2만원대부터 두산에너빌리티를 그렇게 외쳐댔는지, 대체 이걸 왜 파냐고 이때부터 왜 소리를 꽥꽥 질러드렸는지, 그리고 지난달만 하더라도 눌림목 4만원까지 내려갔을 때 제가 왜 황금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가. 정말 이 3만원을 뚫었을 때부터 기회는 잘 오지 않았고 이런 급락이 나왔던 4만원대, 이런 데가 황금 타점이었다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파동이 커지면서 조정의 폭은 이전보다 조금 더 늘어나긴 했지만요. 이런 식으로 바닥을 다져주는 이런 중요한 시기 때 한 주라도 더 담아놓는 겁니다. 그게 투자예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6월 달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때도 6월 11일자였죠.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에너지 정책 기조가 훨씬 더 강하게 더해지면서 이 추세 자체가 기존보다 훨씬 더 길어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보유하신 분들은 함부로 샀다 팔았다 4848 하지 말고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향으로 가시라는 거야. 제가 약속드렸죠. 여러분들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잘 따라오시면 제가 매도 시그널은 드리겠다고. 근데 지금 뭘 시작했는데요 도대체가? 원전 짓기라도 했습니까? SMR 시작했어요. 왜 팔아 근데? 자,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저랑 장중에도 실시간으로 느끼시려면 꼭 들어와 계시라 그랬잖아. 응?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어. 진짜 이거 언제 다시 랠리가 시작될지 모른다고. 이거는 시장 전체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일촉즉발 상황이고요. 하반기에 금리 인하까지 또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전 세계 글로벌 증시에 공통적으로 이 유동성이라는 게 공급이 더해지게 될 거예요. 쉽게 말해서 전 세계 증시에 돈이 더 풀린다는 소리야. 그리고 그런 시기에는요, 순식간에 급등시켜가지고 여러분들 못 따라잡게끔 만들지, 나 급등할 거니까 너네 지금 사라, 요런 시그널 안 준다 이거야. 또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세요. 우리 공부방 들어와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걱정 없으시죠? 지금 눌림목에 있는 친구들 제가 추천 계속 드릴 겁니다. 또 미리 준비한 사람들이 수익을 크게 얻어가는 시장이 되겠죠. 적어도 우리 구독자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자 이겁니다. 18,700명이 괜히 들어와 계실까? 들어오셔가지고 무료 추천주 잘 담아보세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렸나? 완전히 체감을 하실 겁니다. 어차피 돈 드는 거 없이 완전 무료니까요. 편하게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안 들어와 계시면 여러분들 손해겠죠. 어차피 인원수 마감되면 나중에 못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럼 얼마나 아쉬워. 여기 아래에 또박이 번호 적어놨거든요. 8346-2138. 이거 제 번호니까요. 숫자 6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주위에도 주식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야. 근데 지금 방향성 모르면 진짜 또 그냥 손가락 빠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인분들도 전부 이거 링크 신청하시라 그래가지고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게요. 오케이? 이 실시간이라는 무기를 절대 간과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서 또 다른 소식이 또 있었단 말이야. 자, 이게 뭐예요? 이거 다 지우고서 한번 봅시다. SMR과 신규 원전, 글로벌 주도권 경쟁 중이다 이거예요. 지금이 뭐야? 골든타임이다 이거야. 전력 인프라 구축하는 거. 특히나 SMR이나 이제 원전 같은 경우에는요, 건설하는 데만 최소 몇 년이 걸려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앞으로 수년에 걸쳐서 지금까지의 전력 수요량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증가가 될 것이다. 근데 그때 가서 인프라 구축한다 그러면 뭐 어떡해? 거기에서도 또 몇 년 뒤에 완공이 될 것이고 가동이 될 것인데 말짱 도루묵이다 이거예요. 그때까지 AI 산업이 완전히 정체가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전 세계가 그냥 마비가 되는 거예요. 뭐 경제 침체된다, AI 산업 망했다, 버블이 터졌다 이러면서 난리 부르스를 칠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 이 인프라를 건설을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뭐 26조짜리 체코 원전, 두코바니 원전 수주 따온 것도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유럽 쪽에서도 그렇게 친원전을 외치다가 이제서야 방향성을 돌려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루마니아도 마찬가지고 서아시아 쪽 카자흐스탄도 마찬가지였죠. 뭐 영국이나 이탈리아 이런 친구들이 그렇게 친원전, 말을 거꾸로 했네. 탈원전을 그렇게 외치다가 왜 친원전으로 돌아섰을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인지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더욱더 쇼킹한 소식은 바로 이겁니다. 제가 방금 전에 따끈따끈하게 올려드린 소식인데요. 전 세계에서 인구가 겁나 많아가지고 2위 정도를 기록해주고 있는 인도, 전 세계가 주목하는 신흥국 중 하나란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IT 강국으로 가고 있죠. AI 산업도 굉장히 활발하게 성장이 되고 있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네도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원자력 발전 용량을 지금 현재 기준 8기가와트 요 정도에서 250으로 늘린대.
2047년까지. 자, 이거를 보고서 어떤 사람들은 야, 2047년? 지금 2025년 아니요? 아이고야 멀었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돈 못 벌지. 최근에 원전 관련주들이 정말 이렇게 가파른 상승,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를 필두로 엄청난 상승장을 이렇게 만들어냈던 이유가 뭐예요? 맞습니다. 트럼프가 미국 내에서 지금 원자력을 통해서 생산하고 있는 발전 용량 자체를 2050년도까지 몇 배를 늘린다 그랬어요. 4배를 늘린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 엄청난 대시세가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인도 작은 국가입니까? 쩌리예요? 아니야. 인구가 2위라니까. 땅도 엄청나게 넓고 AI 기술도 굉장히 높은 국가고. 근데 얘네가 지금 몇 배를 늘리겠다는 겁니까? 2047년까지 8에서 250이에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암산 가능하시잖아요. 그죠? 대충 암산해봐도 30배가 넘어가는 규모예요. 그러려면 당연히 뭐가 필요할까? 지금부터 원전 미친 듯이 지어야 돼요. 지금까지는 원전 건설하는 거, 부지 선정하는 거, 허가 내주는 거 굉장히 엄격하게 진행이 되고 있었다 이겁니다. 근데 이거를 완전히 기조를 바꿔가지고 틀을 완전히 뒤바꿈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민간에서도 참여를 가능하게 하고 글로벌 동맹에도 들어가야 되고 새로운 규제라든지 제도, 입법, 이건 뭐야? 정책적으로 겁나게 밀어주겠다는 소리입니다. 이러면서 산업이 확대가 되는 거예요. 왜 지금 전 세계가 원전 르네상스다 하고 있을까요? 비단 대한민국의 문제뿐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글로벌 동맹에 있어서도 우리는 미국의 웨스팅하우스, 그리고 SMR 대장, 뉴스케일 파워, 그런 핵심 기업이나 기관하고 이미 손을 잡고 확고한 협력 관계를 다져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 와중에 조정을 준다? 아, thank you 외치면서 담으시라니까. 저는 지금 봤을 때요, 알고리즘 구간으로 봤을 때도 지금 현재 이 구간 딱 여기가 알고리즘 뭐야, 눌림목이라고 보고 있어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을 겁니다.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살짝 눌림이 발생할 수 있다, 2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가 이제 최고점 찍었을 때였습니다. 조정 나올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또박이가 말씀드렸던 이 알고리즘 매매법을 여러분들이 보셨다면 여러분들이 이 핵심 구간에다가 매수를 받쳐놨을 겁니다. 자, 지난번에요, 장중에 거의 9% 가까운 급락을 만들어냈던 날이 언제였죠? 맞습니다. 7월 1일자였죠. 장중에 거의 9% 가까이 갑자기 급락을 줬던 날. 이때 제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그 말씀을 드렸어요. 급락을 주면서 급하게 뒤늦게 따라 샀던 사람들 반대매매 터졌고, 갑자기 뭐 장중에는 유상증자 찌라시까지 들었었고, 그리고 투자 경고 거기에 대한 공시가 나와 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세력들은 급하게 들어올릴 필요가 없었다. 오히려 조정을 줄 명분이 있는 구간이다 라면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잖아요. 7월 1일자 6,000분 넘게 봐주셨으니까 많은 분들이 보셨죠. 이때 제가 주가 관련해서 알고리즘에 대해 말씀을 드린 게 있습니다. 짧으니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제 이 알고리즘 매매 구간에 말씀드리면서도 말씀을 드렸어. 언급을 했었는데 제가 이때 당시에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이 알고리즘 두 번째 확장 구간 56,000원대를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알고리즘 구간으로 넘어가게 된다. 그게 얼마다? 70,600원 부근이더라. 근데 그 다음날에 갑자기 이렇게 장대양봉이 서주면서 여기 순식간에 도달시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약조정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힘 자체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여기를 정확하게 터치를 안 해줄 수도 있어요. 응? 56,000원 부근이 뭐야? 이제는 지지라인이 돼서 우리를 도와줄 거라는 거죠. 투자 경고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세력들은 아무리 이 라인에서는 찍어 누르는 한이 있더라도 여기까지는 기회를 다시 안 줄 가능성도 높다는 거예요. 왜? 그래야 개미들은 이 위에서 털렸지만 쉽사리 못 사는 가격대에서 곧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와버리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라인이 딱 여기였어요. 여기 6만원 초반 부분. 그냥 이 구간 안으로 들어오면 여러분들 매수 버튼 자신있게 누르는 거야. 여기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전 알고리즘 구간에서도 만약에 여기서 밀렸어 봐. 그러면은 여기까지 찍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왜? 여기가 지지라인이 되니까. 몇 번이고 부딪혔던 구간이잖아요. 자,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다면 뭐 조정이 나온다 한들 미리 대응 방법을 알고 있으니까 굉장히 좋다 이거지. 보셨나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벌써 일주일 됐네요. 7월 1일자면은 이번에도 마찬가지가 될 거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실제로 오늘까지의 데이터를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맞아요. 여기까지 지금 빼지도 않았단 말이야. 알고리즘 지지 구간인 56,000원 선을 제대로 터치도 하지 않은 채 지금 방향을 돌려나가기 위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찍었던 바닥이 얼마였을까? 58,600원이 최근에 이 저점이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5만원 후반, 6만원 초반에서 매수 버튼 눌렀으면 심지어 이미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물량 못 늘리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였다는 거죠. 그렇지만 급하게는 들어올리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이전 영상에서 살펴봤다시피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일이 언제였어요? 625였습니다. 625. 6월 25일. 여기에서 이 세 가지 사항에 모두 해당이 돼야지 투자 경고에 해당이 되는 건데요. 이미 1번은 너무 여유 있게 충족을 시켜버렸어. 1년 전에 종가보다 200% 이상 상승이니까. 그러고 나서 최근 15거래일 중에서 종가가 가장 높은 가격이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상위 10개 계좌의 관여율이 규정에 의해서 4거래일 이상 동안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으면 안 된다 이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미리 알 수 없지. 자, 하지만 6월 25일자부터 이제 판단일이 시작이 되는 거였는데 해당이 계속 되지 않을 경우에는 하루씩 수년이 돼서 언제까지 판단한대요? 7월 8일까지 판단이야. 7월 8일이면 당장 내일입니다. 내일이에요. 그래서 내일이 관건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내일이 이제 거의 마지막 판단일이 될 건데 7월 8일자까지 15거래일 동안의 종가 여유 있어요. 여유 있단 말이야.
종가 기준으로 가장 높았던 게 여기였어요. 6월 23일자 15% 막 급등시켰던 요 날짜였습니다. 얼마예요? 69,100원이야. 69,100원. 그러면 내일은 이 가격만 넘기지 않는다면 기분 좋게 가볍게 투자 경고 딱지 받지 않고 그 다음 이제 파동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가 있다는 소리겠죠. 자, 그러면요, 살짝 계산을 해보자고요. 오늘 종가 기준 지금 대체거래소에서 실시간으로 63,100원입니다. 근데요, 69,100원만 넘기지 않으면 된다는 거니까 어때요? 내일 10%가량 급등이 나와도 투자 경고 달지 않고 갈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뭐 이렇게까지 분석을 하냐 이러실 수 있는데요. 세력들은 이런 거 다 분석하고 움직입니다. 세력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자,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끌어주면 지금 잠깐 쉬어가고 있는 원전 관련주들 당연히 안 갈까? 우진 요런 친구들도 지금 기회 많이 주고 있죠. 원전 해체 시장에도 들어가고 체코 수주권 관련해서도 수혜받을 수 있는 기업이에요. 야, 근데 거래량도 없이 눌러줬어? Thank you. 또 한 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BHI, 야, 이 대장주를 이렇게 밀어줬어? 지금까지는 높아 보여서 못 사고 있었는데 한번 담아봐야겠다. 여기 저점 깨지도 않았네. 실제로 캐나다에서 SMR 관련 기자재 납품한 최초의 국내 기업 누구예요? 태웅이. 또박이 친구 태웅이. 지금 얘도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파동 무자비하게 만들어 나가다가 옆으로 횡보하다가 어땠어요? 슈팅 주고 바로 그냥 다 뺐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바닥을 잡아준다면 결국에는 그냥 거래량도 없이 개미 털고 또 들어올리는 파동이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뭐 지금 한전 KPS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한전산업, 뭐 현대건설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무자비하게 맨날 들어올리니까 못 사고 있었죠. 아, 사긴 샀는데 물량이 아쉽다. 아니면 나는 저거 가지고 있지도 않은데 왜 저렇게 가냐. 배 아파 죽겠다. 이러셨던 분들 왜 지금은 안 담으시는데 뭐 하시는데요? 자, 일단은 오늘 새벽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관세 관련해서 이제 트럼프가 전 세계 각국에 동시에 이제 서한을 보낸다고 예정이 되어 있다 그랬죠. 내일 시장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고요. 아마도 또박이 생각엔 뭐라고요? 불확실성 해소로 받아들이면서 지금까지 눌려있던 친구들 이렇게 반등세 만들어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 보고 있습니다. 갑자기 내일부터 불장 시작이 될 수 있어요. 또 제가 그랬잖아요. 코스피 차트 보여드리면서 어디 갔어? 코스피 차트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기간 조정을 줄 수는 있겠지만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큰 눌림까지는 주지 않을 거다. 지금 아직까지 제가 바라보고 있는 시장은 1차 파동 겨우 마무리 중인 거예요. 그러고 이제 2차 파동 3차 파동까지 쭉 이 추세가 이어지면서 각 개별 종목으로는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수두룩 빽빽일 겁니다. 그거 다 놓치기 싫으시면 들어와 계시라는 거야. 어렵나요? 어렵지 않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요. 원전 섹터는 끊기지 않았다 흐름이. 두산에너빌리티 내일 7월 8일자로 판단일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내일 주가 흐름 우리 같이 모니터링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 그대로 흘러가 주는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다들 이해되셨죠? 공부방은 돈 드는 거 없다 그랬습니다. 완전 무료니까 편하게 들어와 계시고 인원수 마감되면 아예 못 들어오실 수 있어요. 여기 아래 제 번호 적어놨으니까 8346-2138 제 번호로 숫자 6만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또 봐.